자, 트리비 뽑기 해봅시다. 트리비는 일단 명함은 무조건 챙겨갈 거고요. 반천장에서 픽둘이 나더라도 그 전에 트리비 뽑기 전에 운리 십 뽑 한번 해볼 거고요. 나오면 좋고 안 나오면 말고. 그리고 그 전에 자, 상시 워프 공교롭게도 서른아홉 개네요. 그냥 삼십 개만 뽑읍시다. 열 개씩 뽑는 게 좋아서 저는. 뽑기 기록은 아 지난번에 보종광추 나오고 사십일 스택이네요. 그러면은 거의 한 팔십 뽑까지 올라갈 수 있잖아요. 구 뽑을 먼저 하고 십 뽑을 할까? 십 뽑 하면은 나오는 거 보는 맛이 있으니까 앞에서 구 뽑을 먼저 하고 이제 삼십 뽑 하는 걸로 하죠. 그러면은 사십일이죠? 구 뽑 하면은 오십 스택 되겠네. 가능하면은 브로냐 광추가 나와줬으면 좋겠다. 그 전에 나오진 않겠지. 자, 빨리빨리 넘어갑시다. 아홉 개는. 오, 빨리빨리 넘어가자 이거는. 내 스타레일 운으로는 안 나와. 아, 그래도 아홉 개 뽑는 와중에 사성 하나만 준다고? 약간 느낌 안 좋으니까 자리 옮겨봅시다. 느낌 안 좋으면 옮기는 게 맞아. 열차 바티칸으로 옮겨서 자, 삼십 뽑 해봅시다. 삼십 뽑 안에는 무조건 하나는 나오겠지. 제발 브로냐 광추. 짠. 짠. 자, 넌 또 왜 나왔어? 자, 팔십 가자. 나와라, 나와라, 나와라. 나오기야 나오겠지. 짜라잔 짜라짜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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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라잔 짜라짜란 짜라잔 짜라잔 짠 짜잔 짠 짜잔 짠 짜잔 짠 짜잔 짠 짜잔 짠 짜잔 짠 짠. 어, 밤인사 좋아. 이거 좋다. 그, 아, 웰트? 아, 웰트라니. 이, 이, 브로냐 광추는 어디 가고. 근데 공허 광추랑 그냥 웰트로 이렇게 나왔네? 그래도 캐릭터 나와줄 거면은 히메코가 나와주는 게 제일 좋았을 것 같긴 한데 이거 자리를 옮겨와야 하나? 아, 근데 밤인사는 좋았고 웰트는 하, 오케이. 운리 뽑기에서 한번 감을 한번 더 보자. 운리 뽑기 십 번만 해봅시다. 자, 그러면은 픽업은 지금 아글라이하고 세 개 그냥 영 스택으로 갑시다. 십 뽑에 나오진 않겠지? 가자.
링스. 어, 나쁘지 않은데? 돌파가 아직 남아있었던 터라. 물론 이제 풀돌 된 것 같긴 한데 링스는. 아, 그러면은 트리비 이어서 해봅시다. 자리 굳이 안 옮겨도 되겠다. 그래도 일찍 나와주면 너무너무 고마울 것 같아. 이십. 오, 좋아 좋아. 삼십. 어? 어, 링스가 풀돌이 아니었네? 셋 중에 링스가 계속 나오는 거는 좋은 징조인데? 아마 후크랑 게네비는 풀돌일 텐데 아닌가? 뭐 여하튼 사십오 맞죠? 사십이죠? 어, 나쁘지 않아? 오십. 느낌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? 아, 링스는 이제 풀돌이네. 육십인가? 이제? 게네비는 풀돌이었지. 칠십. 음, 일단은 일찍 나오진 않았고. 근데 왜 얘가 나오지? 가자! 제발. 제발! 스타레일 항상 이제 힘들다고. 캐릭터가 안 뽑히면은 빡빡해. 비자! 오케이. 반전장에서 나와주기만 해도 좋아. 어, 후크. 맞네. 후크도 풀돌 맞았네. 뭐 뒤에 뭐 특별하게 더 나올 건 없겠지? 아, 그래도 좀 일찍 나왔다. 초반에 나왔네. 칠십오 초반에 나와줬네. 오케이, 잘 나왔다. 밤인사는 하나 더 나와줘야지 아마 풀로 채워줄 텐데 아마 아직 세 개밖에 중첩이 안 됐을 텐데 그래도 밤인사 하나라도 더 나와줘서 다행이다. 오케이, 그러면은 트리비 뽑기는 여기서 끝.